의외로 건강에 좋은 삼겹살 지방의 비밀. 많은 분들이 삼겹살을 기름진 고기라고만 생각하시는데 의외로 건강에 도움이 되는 영양소가 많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고소한 맛과 향 때문에 한국인에게 사랑받는 삼겹살에는 불포화지방산이 풍부합니다. 포화지방이 많다고 알려졌지만 불포화지방산도 다량 들어있습니다. 불포화지방산은 해로운 LDL 콜레스테롤을 줄이는 데 도움을 주고 염증을 억제하여 심혈관 질환의 위험을 낮추는 효과가 있습니다. 특히 올레산은 심혈관 건강에 긍정적인 영향을 줍니다. 삼겹살에는 비타민 B군도 풍부합니다. 특히 비타민 B1, 티아민은 에너지 대사에 중요한 역할을 하며 피로 회복에도 효과적이죠. 게다가 삼겹살의 지방은 지용성 비타민의 흡수를 돕는 역할을 하여 비타민 D, E, K 등을 더 잘 흡수하게 해줍니다. 포만감이 높아서 다이어트에도 도움이 되어서 케토다이어트를 하시는 분들에게는 좋습니다. 고기를 먹으면서 탄수화물 섭취를 자연스럽게 줄일 수 있기 때문이죠. 하지만 주의하실 점이 있습니다. 삼겹살을 너무 높은 온도로 굽게 되면 발암물질이 생성될 수 있으니 중간 불에서 천천히 구워 드시면 본연의 맛도 더 좋아집니다. 삼겹살과 함께 채소를 섭취하시면 비타민과 식이섬유가 삼겹살의 영양 흡수를 돕고 포화지방의 흡수는 줄여줍니다. 삶아서 조리하는 수육은 발암물질이 발생하지 않으며 칼로리도 다소 줄어들어 좋은 방식입니다. 다만 삶아서 조리하면 삼겹살 고유의 풍미가 줄어들 수 있으니 마늘, 양파, 야채 등을 함께 섭취하면 맛과 건강함을 모두 챙길 수 있습니다. 그동안 나쁘다고만 생각한 삼겹살의 지방, 적절한 양과 조리 방법에 따라 건강에 긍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으니 맛있게 즐기시기 바랍니다.